자, 이번에 새롭게 나온 신규 스킨, 스페셜 스킨 뽑기랑 고급 스킨 뽑기 위해서 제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홀리베리, 코코아, 스파클링, 민트초코, 커터 3세, 퓨바 컨셉, 그 다음에 구미호맛 쿠키, 겨울 컨셉, 정글전사, 눈설탕 이렇게 겨울 컨셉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걸 다 뽑아볼 거고, 저걸 뽑는 이유가 스킨 보면은 도감도 추가되었거든요. 이번에 나온 게 이거 보이죠? 요 세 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하면은 뭐가 좋냐? 뭐 스킨 종류에 따라서 이렇게 능력이 올라가요. 자, 스킨 뽑으러 바로 출발 갑니다. 63,400개. 자, 바로 출발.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자, 천사! 자, 꽝은 스킵할게요. 오, 그래도 새롭게 신규 스킨 두 개가 이렇게 나왔네요. 자, 이어서 출발. 자, 이것도 한 번에 그냥 쫙 까기 전에 요거만 보면 제발. 자, 울중복. 자, 이어서 출발. 아, 제발. 천사야, 부탁이야. 아, 자, 바로 빠르게 스킵. 자, 다 꽝이네요. 야, 이 초코랑 바나나 우유는 좀. 자, 또 이어서 갑니다. 자, 에픽 나왔어요. 딱대. 자, 이거 확정으로 떴고요. 자, 에픽 두 개 들어가자. 오! 좋습니다. 에픽 두 개. 자, 신규 에픽 나와야지. 자, 바로 갑시다. 아, 자, 봐요. 아, 설마 이중복은 진짜. 아, 야, 이거, 야, 잠깐만, 확률 뭔데? 아니, 얘네가 나와야지 왜 저게 나와? 와, 선 세게 넘는 것 봐. 자, 이어서 갑니다. 그렇지. 에픽 딱대. Good good. 자, 이번에도 두 개 주세요. 좋습니다. 딱대. 자, 과연 두 개! 자, 중복 아닌 걸로. 야, 다크초코 뭐야? 야, 다크초코 봐라. 자, 신규 스킨 성탄이 되기를. 자, 이번에도 중복이면 참 난감하죠? 야! 코코아! 이야, 퀄리티 보소! 이야, 황홀한 궁전 무도에. 자, 코코아맛 쿠키 스킨 얻었습니다. 좋습니다. 아이고, 좋아요. 아이고, 싹 다 말리지. 어? 야, 이거 나왔다! 아, 하필 근육을 이렇게 만들었어야 됐나? 저 이거 말고 망토들은 약간 귀여운 컨셉의 근육 스킨이 있는데 살짝 아쉽네요. 저거는 제 개인적인 취향은 별로라. 하하, 신축성 좋은 스웨터? 터지기 일보 직전인데 신축성이 좋다니.
오! 야, 뭐야! 야, 허브맛 쿠키 신버전이다. 색깔만 다르게. 아이스 민트. 그 다음 딸기도 바뀐 거. 따뜻한 간식. 다 좋게 나왔고요. 자, 이어서 출발. 아하. 자, skip skip skip. 자, 중복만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이구, 팬케이크 봐라. 눈꽃 합창단 코러스. 팬케이크 쿠키가 또 흰색 옷으로 이렇게 입었네요. 야, 근데 이게 좀 너무한 게 왼쪽 오른쪽 잘 봐. 색깔만 다른 느낌이야 살짝. 아하, 야야야야, 에픽 좀 나와줘. 어우야, 달토끼 나왔네. 자, 한겨울에도 떡 주세요. 이쁘게 잘 나왔네요. 야, 이거 스킨 끼고 한번 아레나 달려봐야 되겠다. 자, 새로운 건 없어요. 자, 싹 다 중복. 자, 이어서 출발. 오, 떴어! 에픽이야, 이거지! 딱대. 자, 에픽 2개 주세요. 나올 때 됐잖아. 에픽 2개. 오, 좋아요. 딱대. 자, 갑니다. 자, 우유 흰 색깔 나왔네요. 눈꽃 합창단의 우유빛 저음. 우유맛 쿠키 나왔고. 자, 중복 아니겠지? 딱대. 오, 홀리베리다! 오! 무대어회의 제왕 홀리베리 쿠키. 이야, 이쁘다. 나 코코아인 줄 알았다, 밑에 보고. 자, 중복 아닌 거 이제 하나만 더 나오자. 자, 깔끔하게 출발. 자, 아직 나와야 될 게 아직 스파클링이랑 민트초코 안 나왔으니까 여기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눈꽃 합창단. 오, 천사맛 쿠키. 야, 천사맛 쿠키도 흰색으로 이렇게 나왔네요. 야, 웬만큼 이제 거의 다 뽑아간다. 자, 또 이어서 출발. 야, 이제 좀 나와야지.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습니다. 아, 제발 중복만 아니게 해주세요. 제발! 아이, 마들렌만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하, 두 번째 중복. 자, 중복을 패스. 자, 이제 에픽 제외하고는 다 뽑은 것 같아요. 자, 바로 갑니다. 오, 끝! 자, 에픽 또 뽑으러 갑니다. 하나. 자, 나머지 다 중복. 제발! 아! 야! 살았어! 고래, 고래, 고래. 정글전사 신버전. 설원을 달리는 야성. 좋습니다. 자, 바로 스킵.
자, 오케이. 이어서 출발. 그렇지. 자, 노중복 하나 더 가자. 딱대 하나. 자, 중복만 아니면 돼요. 자, 중복만 피하자. 아, 현재 지금 안 나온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네요. 아, 요거 중에 하나만 뽑으면 나머지 여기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자, 바로 이어서 출발. 아, 제발 부탁이에요. 중복 아닌 것만 나오게 해주세요. 부탁입니다. 자, 에픽 2개. 자, 갑니다. 노중복! 제발! 야! 야, 스파클링이야! 자, 금빛 가면의 신사 스파클링 맛 쿠키 뽑았습니다. 이야, 드디어 뽑았습니다. 자, 현재 그러면 코코아 뽑았고 홀리베리 뽑았고 스파클링까지, 지금 나머지 하나는 민트초코 못 뽑았는데 고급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나머지 어차피 마일리지로 뽑을 수 있으니까 요거 노리러 갈게요. 눈설탕, 그 다음에 구미호, 그 다음에 커터 3세 노리러. 자, 바로 출발. 자, 천사 아니면 패스. 좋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고급. 아니, 제발 날아라 날아라. 어우, 그렇지. 아, 하나. 자, 갑니다. 제발 노중복 주세요. 오! 오, 구미호 떴어. Good, good, good. 자, 좋습니다. 현재 남은 거는 요 3개, 단 3개 남았습니다. 자, 이어서 갑시다. 다 뽑을 거야 오늘. 스킨 도감 오늘 다 채웁니다 여러분들. 싹 다 뽑을 거야. 자, 일단은 꽝은 바로 스킵. 야, 어쩌면 하나도 안 나오니? 세상에나. 자, 하나 중복만 아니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커터 3세 제발. 아, 아니, 아, 이거 스페셜 뽑기 아닌데. 낄 때 좀 껴. 오! 야! 아이, 참, 이게 맞아? 아니, 3개가 뜨는다고? 어이, 당황했네. 야, 3개가 이게 거짓말처럼 이게 나오네. 자, 바로 갑니다. 아, 제발 중복만 나오지마. 부탁이야. 제발. 아, 진짜 설마. 아니, 참. 아, 진짜 멘탈 터지네. 아니, 또 용쿠가 또 왜 3마리야. 야, 이거 무슨 확률이 이래? 아니, 저기 가능합니까? 야, 슈크림 나왔다. 슈크림 안 나왔었네. 자, 모범 합창단원 슈크림. 자, 요렇게 뽑았고요.
잠시만요. 나갔다 들어오자. 야, 지금 뭐 막혔다. 지금 버그 걸렸어. 지금 에픽 안 나오는 버그 걸렸거든요. 자, 일단 좀 마을 한 바퀴 돌고 갈게요. 자, 풍해분수 맞추고 뽑기 들어가서 스킨 뽑기 고급으로 해주면 epic, epic, epic. 아, 하나. 자, 중복만 아니면 됩니다. 자, 바로 출발. 아, 내가 미친다. 야, 마들렌 몇 번째야. 아, 마들렌 몇 번째야 지금. 아. 자, 300 마일리지 쌓였는데, 자, 그래도 끝까지 갑니다. 자, 바로 출발. 야, 에픽이 마지막에 이렇게 몰아서 안 나오네요. 자, 이어서 갑니다. 마지막도 안 주니 에픽을? 설마? 어? 야, 우먹이 마지막 떴네 그래도. 야, 오징어 먹물 떴습니다. 오로라를 꿈꾸는 오징어 먹물 쿠키. 아니, 이게 뽑기를 거의 무지개 큐브를 거의 6만 개 했나 5만 개 했나, 그렇게 해야 이게 다 나오네. 야, 우먹 이쁘네요. 자, 마지막 갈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다 마일리지로 그냥 구매할게요. 자, 민트초코 쿠키 마일리지로 구매. 야, 우한 궁전 연주가 민트초코 쿠키 이렇게 고퀄리티로 나와 있습니다. 자, 또 이어서 이걸 제일 갖고 싶어 했습니다. 명예로운 바닐라 왕국의 후손 커스터드 3세. 자, 이렇게 뽑았고, 마지막 자, 눈설탕까지 이렇게 전부 다 구매를 했고요. 자, 일단은 스킨 도감이 다 채워졌나 봅시다. 자, 스킨 도감이 전부 다 채워졌네요. 자, all 스킨 이렇게 홀리베리 궁전 연말 무도회 5개 전부 다 이렇게 채워졌고요. 그 다음에 눈꽃 합창단 요것도 전부 다 채워졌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착한 쿠키에게 선물을 요것도 전부 다 채워지게 됐네요. 자, 좋습니다. 이렇게 되고, 일단은 여러분들 스킨 리뷰는 다음에 제대로 한꺼번에 하겠지만, 제가 여러분들 제일 궁금한 거 몇 가지만 좀 미리 보여드릴게요. 이번 스킨 뽑기 리뷰에다가 어떤 걸 보고 싶냐면, 저는 제일 궁금한 거 홀리베리. 야, 이렇게 모이고, 자, 그 다음에 커스터드 3세도 이번에 좀 궁금했고, 아, 코코아도 가능해요? 아, 코코아도? 오케이, 코코아까지.
찬바람이 불 땐 코코아와 함께.
자, 코코아까지. 야, 자, 이렇게 코코아맛 쿠키 출시가 됐죠.
같이 코코아 마실래?
자, 이렇게 코코아까지 돼 있고, 자, 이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토리 모드에서 어떤 모습일지. 자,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면은 홀리베리 이미지. 자, 코코아 먼저 스킬.
코코아 너무 좋아.
오, 저렇게 회오리. 자, 그 다음에 스파클링.
상쾌하게 가죠.
스파클링 뭐 이렇게 돼 있고. 자, 쿼터 3세.
왕의 축복!
야, 요런 식으로. 야, 너무 귀엽다. 쿼터 3세. 자, 민트 초코 스킬.
클라이맥스입니다.
오! 자, 민트 초코 했고, 마지막으로 홀리베리 보여드릴게요.
내가 앞서가겠다!
야, 요런 식으로 바뀐 거가 제일 보이는 거는 제가 볼 때 그렇게 다 티는 안 나요. 자, 일단 이렇게 다 보여드릴게요.
클라이맥스입니다.
좀 귀엽게 잘 됐고, 홀리베리는 워낙 빛을 많이 내가지고 뭐 큰 차이는 없어 보이네요.
내가 앞서가겠다!
자, 요렇게 요 5마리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그 눈 관련된 그런 애들 있죠? 아, 오징어 보여달라는 분도 있으니까 오징어, 눈설탕까지. 자, 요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렇게 한 번 더 바로 갑니다. 자, 제일 먼저 정글전사.
가자!
오, 야, 호랑이도 흰색이네. 야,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문어 갑니다. 오징어 먹물.
반짝이는 거 줄래?
야, 문어 색깔도 흰색이야. 자, 그 다음에 구미호 갑니다.
내 매력에 빠져봐!
오, 구미호 모습. 자, 그 다음에 눈설탕 갑니다. 눈설탕.
스노우킹!
아, 스노우킹. 근데 원래 눈설탕은 스노우킹은 원래 흰색이라서 티는 별로 안 나고. 자, 마지막으로 슈크림 갑니다. 슈크림.
젤리오스 익스트리머스!
아, 뭐 슈크림은 뭐 그닥 차이가 많이 나진 않네요. 제일 좀 티 많이 나는 거는 오징어 먹물이랑 그다음에 정글전사가 좀 많이 나네요, 티가.
반짝이는 거 줄래?
오, 좋습니다. 되게 이쁘게 이렇게 스킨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알고 싶은 거 마지막. 자, 마지막입니다. 지금 나는 꼭 보고 싶다 하시는 거, 제가 개인적으로 보고 싶은 거는, 야, 근육맛 쿠키 딱대. 야, 포스바. 자, 마지막으로 이거 리뷰 바로 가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자, 달토끼부터 스킬 씁니다. 달토끼.
쪽 하나 주면 안 잡아먹게!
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두 번째로 다크초코.
이걸로 끝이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허브 스킬 지금 갑니다.
무럭무럭 자라라.
자, 무럭무럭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천사맛 쿠키 스킬도 바로 갈게요.
행복을 당신에게.
아, 이런 식으로. 자, 근육 갑니다. 자, 근육맛 쿠키 덤벨 던지는 것까지. 자, 마지막은 여러분들 허브 스킬하고 근육 스킬
무럭무럭 자라라.
행복을 당신에게.
천사까지. 자, 이렇게 돼 있고, 다 달토끼 스킬 갑니다.
쪽 하나 주면 안 잡아먹게!
자, 다크초코까지.
끝이다.
자, 이렇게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스킨, 모든 스킨 나온 거를 리뷰를 하지 못했지만 이번에 새롭게 나온 거 대부분은 리뷰를 한 것 같아요. 바뀐 게 뭐 크게 있진 않고 스킨 도감 채우는 용도랑 외형적으로 바뀐 거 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에 나온 신규 쿠키 전부 다 뽑고 몇몇 쿠키 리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